아멘. 할렐루야. 또 영상으로 현장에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기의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지, 예수님을 믿고 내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나 혼자 살아가는 것 같고요, 내가 진 짐이 너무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과정이고요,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우뚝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돌아보면 나에게 어려움이 없었다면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잘 믿을 수 있었을까? 가난도 있었고요, 질병도 있었고요, 자녀들의 문제도 있었고, 그것 해결받으려고 정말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보니까 믿음이 들어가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더 성장하게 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이 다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은 가장 좋고 선하고 완전하다는 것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내 앞에 고난 가운데 있어도, 감옥에 있어도, 질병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왜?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고 좋은 것 주시고 나를 선하게 이끌어 가시니까. 그 과정이 끝난 다음에 맞아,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서 내게 이 고난을 주셨고 어려움을 주셨고 나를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나에게 이런 어려움 주셨지 깨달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바꾸시기 위해 사람을 준비하십니다. 내가 뭘 할 수 있습니까? 근데 너무 놀라운 것은 아무것도 아닌 그 사람을 어마어마한 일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일본의 유명한 가가와 도요히코, 그 목사님을 만든 사람은 나가노 목사님이라는 거예요. 일본의 성자를 만든 사람. 근데 그 목사님은 특별한 목회를 못 하셨어요. 그분 하나 만든 게 그분의 업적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쓰실지 잘 몰라요. 우리 청주교회를 통해서 위대한 인물을 만들게 하실지, 아니면 우리가 돕고 기도하고 선교하는 그 교회들을 통해서 일하실지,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은 우리는 잘 몰라요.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 가지 있잖아요. 주님이 우리 이끌어 가시는 그 길 가운데 순종하고 아멘하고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일하시겠다고, 주님이 역사하시겠다고. 모세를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 엄마가 모세를 양육하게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이 아이를 키워요. 애굽의 왕자인데 안에 있는 이 소프트웨어는 생각은 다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내가 누군지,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신지를 깨닫고 알 수 있도록 교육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잘 못했지만 우리 자녀들 양육하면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것. 어느 부모님은 아이들 양치가 잘 안 되면 양치를 이렇게 제대로 시켜준대요. 중학생 때 양치를 제대로 시켜주면서 하나님 이야기를 한대요. 그때는 거부할 수가 없잖아요. 뭐 해주면서 계속 하나님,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효과가 없는 것 같지만 그 아이들의 머릿속에 생각 속에 하나님이 들어가 계시고 어느 땐가 그 믿음이 발휘된다는 거예요. 또 모세는 이집트의 최고의 엘리트 교육을 받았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광야의 훈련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방법이 똑같아요. 말씀으로, 또 세상 가운데 일들로, 또 하나님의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모세가 아멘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삶 속에서 벌어지는 그 모든 일들에 아멘하고 감사하고 여러분을 아름답게 변화시켜 나가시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이 주는 의미가 뭡니까? 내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모세가 경험했던 게 뭡니까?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고 싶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애굽의 군사를 죽인 거 아니에요. 돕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도운 모세를 향해서 비난하고 욕하고, 여러분, 이런 일을 경험하면 이 배신감이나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사회봉사하는 분들이 힘든 게 뭡니까? 계속 내 안에 있는 것들을 퍼주지만 그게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언젠가는 무기력해지고 낙심하게 되고, 모세는 그런 마음으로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모세가 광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어머니가 같은, 어머니가 다른 두 명의 양자들, 하나는 남편의 아들이고 또 하나는 모세는 양자입니다. 서로 경쟁 관계에서 누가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관계 속에서 투트모세 삼 세가 왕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정적입니다. 모세는 죽여야 되는 존재인데 어디 모세에 잘못한 게 없나 계속 감시하고 있을 때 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도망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왕자가 사람 하나 죽였다고 이렇게 도망가고 이렇게 헤매야 됩니까? 이런 정치적인 상황이 있어서 그래요. 모세는 광야로 도망갑니다. 힘들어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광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게 뭡니까? 너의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 우리에게 경제적인 어려움도 그렇고요, 질병도 그렇고요, 수많은 어려움을 경험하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게 뭡니까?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목회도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부흥시킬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몰아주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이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내가 내 언어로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며 내가 어떻게 사람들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까?
같이 예배드렸던 사람들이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난 사람들이 믿음이 안 들어가는 걸 보면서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정말 이게 보여질 수 있는 신앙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잖아요. 근데 신앙은 그렇지 않잖아요. 보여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은 하나님을 성령을 통해서 경험하는 거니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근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게 뭡니까? 네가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목회도, 교회의 성장도, 여러분의 사업의 문제도, 자녀들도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닌 것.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 무릎 꿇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내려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합니다. 이걸 믿고 깨닫는 것. 모세를, 요셉을 물 없는 구덩이에 빠뜨리신 이유가 뭡니까? 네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감옥에 종살이 하면서 깨닫는 게 뭐, 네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두 손 들라는 거예요. 광야의 훈련을 잘 감당하는 법, 빨리 두 손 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모세가 광야로 피신했을 때 그는 십보라를 만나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게르솜입니다. 게르솜은 나그네, 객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름을 지었을 때 그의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정말 마음 둘 곳 없는 것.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우리도 늙어지고 약해지고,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슬퍼지지만 더 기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셈하실 그때가 있다는 것. 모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평안한 게 없고 안정된 게 없는 그 땅에서 아들을 낳아서 객이라고 나그네라고 이름을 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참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 주세요. 오늘 여러분에게 답답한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무릎 꿇으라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정말 무릎을 안 꿇어요. 조금만 먹고 살 게 있으면, 은행에 잔고가 있으면 무릎 안 꿇어요. 야, 하나님의 방법이 얼마나 놀라운지. 망해도 보통 망한 게 아니라 정말 잔고 없이 처절하게 망하면 그때 무릎 꿇어요. 하나님 왜 우리를 광야를 끌어가시는가? 빨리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무릎 꿇으라 하고 말씀하시는 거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다가 일이 생기면 그것 가운데 멈추시고 무릎 꿇고 기도하세요. 우리에게 좋은 건 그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어디든지 안 움직이는 거를 죽으라고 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모세를 훈련시키셨듯이 여러분을 훈련시키신 다음에 멋지게 쓰시는 것. 하나님의 방법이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기도로 훈련된 여러분을 통해서, 말씀으로 훈련된 여러분을 통해서 귀한 믿음의 손자들이 또 믿음의 후손들이 나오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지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시고 믿음으로 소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